에코프로는 충청북도 청주시에 위치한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체입니다. 에코프로는 2024년 4월 2일 오후 2시 현재 전일 대비 약 -3, 79% 하락한 61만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3월 4일 대비 약 -3, 63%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3년 7월 26일 153만 9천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4월 5일 47만 2,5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3년 4월 13일 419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4년 3월 20일 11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에코프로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28, 42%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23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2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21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3월 27일 가장 많은 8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3월 5일 가장 많은 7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6.03%에서 약 17.03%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4년 3월 27일 약 17.43%, 최저 지분율은 2023년 5월 19일 약 3.97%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8조 원이며
2015년 1,072억 대비 약 7,433.56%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5,956억 원으로
2015년 58억 대비 약 10,148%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7.37%입니다.
순이익은 약 1,293억 원으로
2015년 1억 대비 약 68,173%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6%입니다. 에코프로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125.53배이며 지난 2015년 1107.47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88.66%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5.46배이며 지난 2015년 2.06배에 비해 약 164.89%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1.71%, ROE는 4.35%입니다.
에코프로의 시가총액은 16조 2,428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3위, 코스닥 종목 기준 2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8조 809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79위, 코스닥 종목 기준 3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3위입니다.
영업이익은 5,956억 1,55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75위, 코스닥 종목 기준 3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3위입니다. 순이익은 1,293억 9,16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63위, 코스닥 종목 기준 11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7위입니다. 지난 3년간 에코프로는 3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3회의 추세 전환은 2022년 1월 6일부터 2022년 8월 4일까지 하락 추세, 2022년 8월 4일부터 2023년 8월 23일까지 상승 추세, 2023년 8월 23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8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